이 레시피는 찍어먹는 소스가 진짜 킥이에요. 오늘 직원식은 이자카야 직원이 알려준 대파 삼겹말이입니다. 먼저 깨끗하게 씻은 대파를 줄기 쪽만 준비해주세요. 파에 삼겹살 육즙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칼집을 촘촘하게 내주고요. 달궈진 팬에 대파를 살짝 태워줄게요. 이렇게 하면 대파의 달큰한 맛이 확 살아날 거예요. 이어서 가장 중요한 대패 삼겹살 꺼내주세요. 구운 대파에 감자 전분 한 숟갈 뿌려주고 여기에 대패 삼겹을 돌돌돌 말아주세요. 감자 전분이 있어서 쉽게 풀리지 않을 거예요. 너무 겹쳐지지 않게 최대한 얇게 말아주는 게 핵심이에요. 이어서 소스 만들어줄게요. 진간장 10숟갈, 맛술 10숟갈, 물 10숟갈 같은 비율로 넣어주고 설탕 3숟갈 넣고 미원 3분의 1숟갈 넣어주세요. 달궈진 팬에 삼겹말이 차례대로 올려서 노릇하게 구워줄게요. 한쪽 면이 노릇해졌으면 반대쪽으로 뒤집어주고 모든 면을 골고루 구워주면 돼요. 이제 소스 모두 부어주고 자작하게 졸여주세요. 이때 절대 자리 뜨면 안 돼요. 사실 김진순 여사님도 소스를 한번 태웠거든요. 타지 않게 소스를 끼얹으면서 5분 정도 졸여주세요. 잘 졸여진 삼겹말이는 하나씩 꺼내주고요. 만약 집에 토치가 있다면 불맛을 살짝 입혀주세요. 마지막으로 찍어먹는 소스 만들어줄게요. 마요네즈 3숟갈, 식초 2숟갈, 설탕 1숟갈, 와사비 1숟갈. 이 소스에 삼겹말이 찍어 먹으면 깜짝 놀랄 거예요.